네, 안녕하세요. 최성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마, 마늘 까기 이 탄 돌았어요. 네, 제가 저번에 마늘 못 깐 게 좀 아쉬워서 다시 도전을 해봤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리고 장갑을 안 끼고 손이 좀 매울지라도 그냥 한번 까보겠습니다. 그럼 ready go! 네, 제가 이렇게 마늘 까기를 일 분 안에 성공을 했어요. 네, 이렇게 마늘 까기를 네, 이렇게 성공을 했는데요. 네, 모두 여러분의 응원 덕분입니다. 네, 다음 영상에도 더 풍성한 응원 부탁드리고 그럼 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도 딸랑딸랑. 그럼 안녕.